에이스 제임스 네일만을 신뢰하는 KIA 타이거즈가 다시 한번 5할 승률의 문턱에 도달했다. 이승엽 전 감독이 스스로 물러난 두산 베어스와의 맞대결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KIA 이범호 감독은 팀의 자신감을 한층 높였다. 기아는 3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펼쳐진 2025 신한 솔뱅크 KBO리그 두산전에서 11-3의 점수차로 승리를 거두었다. 이날 승리로 기아는 두산 상대 6연승을 이어가며 시즌 28승 1무 28패로 승률 5할을 되찾았다. 경기에서 기아는 박찬호, 유격수, 최원준, 우익수, 윤도현, 이루수, 위즈덤, 삼루수, 오선우, 지명타자, 김석환, 좌익수, 황대인, 일루수, 김태군, 포수, 김호령, 중견수의 타순으로 배치되어 부상에서 복귀한 두산의 선발 투수 곽빈을 맞이했다. 기아의 선발 투수는 양현종이 맡았다. 기아는 1회 초부터 두산 곽빈의 불안한 제구를 틈타 빠르게 선제점을 뽑았다. 박찬호, 최원준, 윤도현이 연속 볼넷으로 출루하며 무사만루의 기회를 잡았고 오선우가 초구 153km/h 빠른 공을 받아쳐 2타점 좌익선상 2루타를 기록했다. 위즈덤이 삼진으로 아웃되었지만 김석환이 볼넷으로 출루하며 1사 만루 상황이 이어졌고 황대인의 중견수 희생플라이로 1점을 더 추가하며 3-0으로 앞서 나갔다. 기아는 4회 초에도 추가 득점을 성사시켰다. 두산이 곽빈을 마운드에서 내리고 양재훈을 투입했지만 기아는 김호령의 좌중간 2루타와 박찬호의 볼넷으로 2-4-1, 1호의 찬스를 만들었다. 이어 최원준의 중전 적시타와 윤도현, 위즈덤의 연속 적시타가 터지며 점수차는 6-1까지 벌어졌다. 기아는 5회 말 2사 2루 상황에서 우익수 최원준의 포구 실책으로 추가 실점을 허용했다. 선발 양현종은 5이닝 동안 96구를 던져 5피안타 5탈3진 1사사구 2실점, 1자책을 기록하며 시즌 4승 조건을 채운 뒤 마운드를 불펜에게 넘겼다. 8회 초 기아는 다시 한번 대형 점수를 올리며 승부를 결정지었다. 선두타자 황대인이 볼넷으로 출루한 후 김태군의 희생번트로 주자를 득점권으로 이동시켰고 김호령이 우중간을 가르는 1타점 2루타로 연결했다. 이어 박찬호와 최원준이 연속 적시 2루타로 추가 점수를 뽑았으며 윤도현은 적시타와 상대 1루수의 실책을 유도하며 대량 득점을 완성했다. 기아는 8회 말 최지민을, 9회 말 1군 데뷔전을 치르는 홍원빈을 등판시켜 경기를 마감했다. 두산은 1회 말 케이브의 적시타와 5회 말 상대 실책으로 한 점, 9회 말 박준순의 희생 플라이로 추가 점수를 냈으나 역전에는 실패했다.
기아는 공격과 수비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며 완승을 거두었다. 이범호 감독은 출전한 모든 선수들이 잘해준 경기였다. 양현종의 선발 호투와 타선의 활약이 조화를 이뤄 기분 좋은 승리를 만들었다며 젊은 선수들이 경험을 쌓으며 성장하는 모습이 기쁘다. 1군 무대에서의 기회를 살려 꾸준한 활약을 기대한다고 말했다. 4승을 기록한 양현종은 3연전 첫 경기 승리가 기쁘다. 팀 승리가 우선이었기에 집중했다며 타자들이 초반에 점수를 내줘 편하게 던질 수 있었다. 김태군과의 배터리 호흡도 좋았고 공격적인 투구로 5이닝을 막았다. 팬들에게 감사하다고 전했다. 한편 기아는 홈 개막 이후 승률 5할을 넘지 못하고 있다. 4일 잠실 두산전에서 네일을 선발로 내세워 5할 돌파를 노린다. 두산은 조성환 감독 대행의 첫 승이 무산된 후 4일 신인 최민석을 선발로 기용한다. 무너지면 끝이다. 주전 잃은 팀, 포기 모르는 꽃감독의 6월 생존 야구 선포. 주요 선수들이 줄부상으로 이탈했다. 복권은 7월을 넘어서야 가능하다. 그 전까지 순위에서 밀려서는 안 된다. 기아 이범호 감독은 6월을 버텨야 반격이 가능하다. 무너지면 시즌이 힘들어질 것이라며 위기감을 전했다. 기아가 시즌의 운명을 가를 생존 레이스에 돌입한 것이다. 지난 시즌 정상의 팀이었다. 하지만 올 시즌은 중하위권에 머물고 있다. 핵심 선수들의 공백이 컸다. 김도영, 햄스트링, 나성범, 김선빈, 종아리 부상, 이 치료 중이다. 복권은 최소 6월 말, 길면 7월로 예상된다. 이범호 감독은 6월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달이라고 강조했다. 지금처럼 5할 승률을 유지하면 후반기 반등이 가능하지만 이 시기에 무너지면 시즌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 주전들이 돌아올 때까지 버티는 게 최우선이라고 설명했다. 타격이 예년보다 부진하다. 지난 시즌 기아는 팀 타율 0.301, 장타율 0.459로 리드했지만 올해는 타율 0.250대 5위, 장타율 0.390, 4위에 그친다. 최형우 외엔 믿을 타자가 없다. 지난해 주전 대다수가 빠진 가운데 주로 2군에서 뛰던 선수들이 선발로 나서고 있지만 공백을 메우지 못하고 있다. 그럼에도 기아는 5할 승률 근처에서 버티고 있다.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이유다. 이 감독은 지금은 참고 버틸 때다. 주전들이 돌아오면 공격적으로 나갈 수 있다고 말했다. 6월에 모든 것을 걸겠다는 각오다. 극단적인 선택이 필요하다. 경기 운영과 선수 기용에서 과감해져야 한다고 덧붙였다. 하지만 기아는 6월에 강한 팀이 아니다. 2023 시즌 6월 승률 0.318, 9위, 지난 시즌 0.478, 5위에 그쳤다. 이 감독은 크게 신경 쓰지 않지만 6월엔 강팀들과 많이 맞붙어 쉽지 않을 것이라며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다. 6월부터 장마다. 더블헤더도 없다. 비가 많이 오는 게 최선의 시나리오일지도라고 농담처럼 덧붙였다. 아직 기회는 많다. 상위권과의 격차도 크지 않다. 3위 롯데와 3.5경기, 4위 삼성과 3경기 차다. 역전 가능성은 있다. 현역 선수들의 단합이 관건이다. 과연 기아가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 KIA 타이거즈가 3연승을 달렸다. 상위권 진입을 노리며 추격을 이어갔다. 두산 베어스는 3연패 수렁에 빠졌다. 이승엽 감독의 갑작스런 사임으로 팀 분위기가 흔들린 채 회복하지 못했다. 기아는 3일 잠실구장에서 펼쳐진 2025 시즌 KBO리그 두산과의 맞대결에서 11대 3 대승을 거뒀다. 선발 양현종이 5이닝 2실점, 1자책으로 안정적인 피칭을 보였다. 양현종은 시즌 4승, 4패를 추가했으며 4월 6.75였던 평균 자책점을 4.90까지 끌어내렸다. 테이블 세터 박찬호와 최현준이 맹타를 휘둘렀다. 박찬호는 3타수 1안타 2볼넷 3득점, 최현준은 3타수 3안타 2타점 3득점으로 상대 투수진을 흔들었다. 승리 후 이범호 기아 감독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이 감독은 출전한 모든 선수들이 잘해준 경기였다. 양현종의 선발 호투와 타선의 폭발력이 맞물리며 즐거운 승리를 만들 수 있었다고 말했다. 그는 또 젊은 선수들이 경험을 쌓으며 성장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 지금이 1군에서 자신을 증명할 기회다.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박찬호, 최현준 외에도 윤도현이 4타수 2안타 2타점 2득점으로 맹활약했고 오선우도 5타수 2안타 2타점으로 공격을 지원했다. 마운드에서는 양현종에 이어 성영탁, 전상현, 최지민이 차례로 등판하며 무실점으로 경기를 틀어막았다. 11-2로 앞선 9회 말 홍원빈이 프로 데뷔 무대를 가졌다. 홍원빈은 최고 154km의 강력한 투심 패스트볼로 관중들의 탄성을 자아냈다. 볼넷 1개와 안타 1개로 1점을 내주긴 했지만 삼진도 하나 잡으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 불같은 구위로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